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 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구백칠십삼 쪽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평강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이사야 오 장 하나님의 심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오 장을 크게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눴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은 포도원의 노래, 팔 절부터 이십오 절은 화, 예언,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은 심판의 실행, 이렇게 제가 세 개의 단락을 나누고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서 일 장부터 보고 있으면서 계속 서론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여러분 예언서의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소, 심판, 회개, 회복, 이런 게 패턴이 좀 있거든요. 어떤 여러분이 에스겔서를 읽으시던지 예레미야서를 보시던지 큰 그런 선지자들 보면 기소하는 거예요. 죄를 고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기소하고 심판하겠다 그 얘기하고, 그러니까 심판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고 회개하라 또 촉구하시고, 또 회개하는 자에게 다시 회복을 허락하시는 것이 대부분 예언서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서반부를 보고 있는데, 참 제가 오 장을 읽으면서도 아, 참 마음이 무겁고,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또는 하나님의 심정에 대해서 제가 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일 절을 보게 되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포도원이다 라고 하면서, 이 주님께서 포도원을 만드시고 이 포도원을 향해서 노래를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일 절 구 절에 참 저에게 은혜가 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뭐 하셨다? 노래를 하셨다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은혜되지 않습니까? 창세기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창세기 말씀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시고 그리고 난 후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이 이 극상품 포도주, 이 포도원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좋고 이 포도원을 위해서 내가 노래를 부를 정도로 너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있든지 간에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오늘 딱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거 정말 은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날 사랑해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나에게 호흡 주시고 좋은 기회 주시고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근데 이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이 절에 보니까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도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도 팠으면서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라 라고 하면서 이 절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뭐라고 표현하면 포도나무를 만들고 포도 동산을 만들고 우리를 극상품 포도주다 라고 표현했어요. 마치 이 아가서를 보게 되면 우리 일 장에 보게 되면 어, 검으나 아름답다 이런 말씀 있죠. 아, 우리가 보기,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보기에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주님은 우리를 보고 아름답고 주님은 우리를 뭐라고 표현하면 극상품 포도다, 극상품 포도주다 라고 주님은 말하고 계세요. 근데 오 절 마치 이 절 하반부에 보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는데 그런데 들포도주를 맺었도다. 그러니까 여기서 들포도주가 뭐냐면 그냥 상품성이 없는 포도가 아니라고요. 아니고 심히 악취가 나는 포도를 표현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어, 들포도라고 하고요. 여러분, 들포도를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먹을 수가 없겠죠. 들포도가 왜 냄새가 나고 악취가 나냐? 썩었기 때문이에요. 상품의 가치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어, 과일 같은 거를 밖에 두게 되면 다 썩고 문드러지잖아요. 그 상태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했고 극상품 포도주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 그 상태가 어떤 상태냐? 냄새나고 악취나는 들포도주와 같은 상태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보여주고 계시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님께서 이 포도주 얘기를 하시면서 이 포도주가 들포도주가 되었을 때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극상품 포도주가 아니라 들포도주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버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우리가 잘 알듯이 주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하시면서 상품성이 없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어떻게 하면 다 모아다가 던져서 불에 살라 버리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사랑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볼 때 극상품 포도지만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을 때 그 하나님 표현은 뭐냐면 들포도라는 거예요. 그 들포도는 주님께서 버려서 밖에 버려서 불태워버린다는 거예요.
주님의 이 마음, 주님의 그 심정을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다운로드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 사랑하는 것 너무 감사한데 내가 주님 보시기에도 극상품 포도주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정말 잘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느냐, 칠 절 말씀을 가서 보겠습니다. 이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칠 절 말씀 통해서 두 가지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고 이 두 가지의 열매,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건 뭐냐면 공평이고 그 다음 또 하나는 공의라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정의와 공의인데 이게 여기 보면 정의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미시파트라고 히브리어로 하는데 모든 일에 공정하고 의롭게 행하는 것이 뭐냐? 공평이라는 거예요. 공의로운 재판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 공평이라는 단어 미시파트는 주로 사법적, 법적, 공정 판결을 의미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이 미시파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속성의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함과 공정함과 그 의로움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분이 의로움으로 우리를 판단하시고 의로움으로 우리를 판결하신다면 그 어느 육체도 그분 앞에서 설 수가 없습니다. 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다 우리는 그분의 객관적 판단 때문에 사법적인 것을 보게 되면 이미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래서 오 장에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바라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공평, 정의를 원했지만 결국 그들에게는 포악을 일으켰다, 포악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여기는 히브리어 언어 유희가 있어요. 뭐냐면 공평이라는 단어는 미시파트라고 하는데 이 포악이라는 단어는 뭐라고 하면 미시파트가 아니라 미스, 아, 미스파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냥 공, 정의와 포악이라고 해서 좀 다른 표현이겠지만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이 볼 때는 미시파트, 미스하흐라고 하니까 아, 주님은 언어 유희로 지금 공의를 원하시고 정의를 원했지만 우리는 지금 포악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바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정의와 공의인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이 미시파트의 하나님을 강조하면 그 어느 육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극상품 포도주를 맺기 위해서 또 하나의 성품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공의라는 거예요. 정의하고 공의가 좀 다른데 한국어로 표현하면 비슷한데, 이 공의라는 것은 뭐냐면 히브리어로 체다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의에 근거한 자비와 사랑을 말하는 것이 바로 체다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의에 근거한 사랑이라고 해서 주로 의로움, 올바른 관계, 구원과 관계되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체다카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사회 약자에게 정말 쓸 때 쓰는 단어가 바로 이 체다카인데, 그래서 이 체다카는 하나님과의 그 의로움 가운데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바로 체다카이고, 그 의로움의 모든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은혜 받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시파트와 동일한 언어 유희가 나오는데, 이 여기에 보게 되면 공이라는 것은 체다카인데 그 마지막 절을 부르짖다라는 것이 뭐냐면 치아카라고 하는 거예요. 체다카, 치아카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서 미시파트하고 미시하흐, 체다카와하고 치아카라는 것을 두 개, 네 개의 단어를 딱 들으면서 아, 지금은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영적인 상태가 우리가 이렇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시파트와 체다카는 하나님의 속성이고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오 장을 통해서 저는 key verse가 칠 절인데 하나님의 성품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그 성품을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이면 우린 아무도 설 수, 어느 육체도 쓸 수 없지만 체다카의 하나님 때문에, 은혜의 하나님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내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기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 사랑을 우리 노래합시다. 그 사랑 때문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를 죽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는 길, 하나님께 이르는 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떤 상태냐? 들포도의 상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극상품 포도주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변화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들포도가, 들포도가 아니라 <laughs> 극상품 포도나무 열매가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많은 자들에게 열매를 나눠줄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 미시파트와 체다카, 체다카와 미시파트의 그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정말 발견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시파트와 체다카를 잃어버린 사람의 영적인 상태가 무엇인가가 바로 칠 절부터 계속 진행이 되어오고 있는데, 이 여섯 가지의 죄가 나오는데 그 사람들에게 항상 할 때마다 화, 화, 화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여러분, 이 화가 있다는 얘기가 여기도 구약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요한계시록에도 나가, 나와 있거든요. 화, 화, 화가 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모든 바리새인들과 모든 그 저주를 하실 때, 이 경고의 말씀을 하실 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경고의 메시지를 나누는데, 어, 오 절부터 팔 절부터 나오는 것은 토지 독점 및 탐욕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이고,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술 취함과 방탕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결과가 뭐냐면 왜 그러냐 하는 것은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라. 아멘. 이 말씀 십육 절에 보면 또 미시파트와 체다카가 다시 한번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잃어버린 삶의 상태들, 영적인 상태들에 대해서 술 취함과 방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조롱하는 내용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을 잃어버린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들의 교만과 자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정 보면 뇌물 그리고 정의 왜곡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공평과 정의, 미시파트와 체다카의 그 상태가 아닌 이 영적인 상태들을 여섯 가지의 죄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준비하면서 이것이 우리 현실의 삶, 오늘 세상적인 삶, 이렇게 제가 좀 처음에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계속 말씀을 읽고 말씀을 또 상고하다 보니까 이 모든 죄들이 다 내 안에 있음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제가 뭐 땅을 뺏거나 땅에 있어서 뭐 차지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욕심 부리고 내가 뭔가 가지려고 하고 내가 이기적인 마음으로 살려고 했던 그 모습들이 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또한 술 취함과 방황이라는 거, 제가 뭐 술 마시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게으르고 영적으로 나태했을 때의 그 상태가 술 취함과 방황이라는 거죠. 또 하나님 뭐 거짓하고 조롱하는 것이고 악을 악하다 하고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한다는 것도 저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을 도멸하시고 회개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 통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혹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죄가 깨닫게 하시고 죄가 생각나게 하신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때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때고 말씀이 내 심령에 들어오게 될 때 그 말씀에 내가 붙잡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과 치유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소하고 심판하고 죄를 지적하는 것은 너 잘못됐어, 너 못했어, 저리 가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키면 내가 너에게 다시 회복시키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주님과의 친밀함이 부어지고 주님과의 연합함이 부어지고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오셨죠? 아멘? <laughs> 그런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십사 절 하반부를 보게 되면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니라. 아멘. 저는 또 이십사 절 말씀 보면서 이들이 멸망받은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여호와 율법을 버렸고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저희가 언제 멸시했고 언제 주님의 말씀을 버렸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 마음 가운데 제의적인 행위, 종교적인 행위는 있지만 마음에 사랑이 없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없고 그냥 습관적으로 드리기 때문에 그 주님은 우리 무슨 상태냐? 말씀을 버리고 말씀을 멸시하는 그 상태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라고 주님께서 죄들의 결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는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죄는요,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 죄에 대한 경각심 없이, 죄에 대한 민감성 없는 그 사람의 결론은 뭐냐면 분토가 되어도 주님은 돌아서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십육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깃발을 꽂고 문을 열고 이 남유다 백성이, 남유다가 결국에는 어떠한 강대한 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굉장히 무거운 말씀이고 굉장히 우리한테 어, 두려운 마음일 수도 있고 경각심을 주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돌아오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가까이 오시고 나도 주님과 가까이 가겠습니다. 그 마음 하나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